안녕하십니까. 운수대통의 지광입니다. 오늘은 이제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한가위, 이제 한 해의 농사를 우리가 지내면서 올해 농사 잘 되게 조상님들 천지신명 천룡팔부 신장 불보살님 도와주십시오. 이제 구정날 우리가 예경 올리잖아요. 그리고 열심히 이제 <clears throat> 일을 하고, 그래서 이제 조상님들의 어떤 그런 감사로운 마음, 우란 분재도 이제 그 와중에서 우리가 지냈잖아요. 근데 이제 오늘은 <clears throat> 제가 무슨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 거 아니, 이 성묘를 가는데 뭐 벌초도 하고, 특히 뭐냐면 우리가 추석 제사를 지내는 그런 미풍양속은 효도 가운데 우리가 세간효, 효도에는 두 가지를 크게 나눕니다. 불가에서는 세간효, 세간에 이제 살면서 시간과 공간 속에 살면서 조상님을 잘 모시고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을 세간효라고 그러고, 또 그 다음에 이상을 등진 분들, 우리 조상님도 계시죠, 그죠? 출세간, 제가 항상 드린 말씀이죠. 시간 속의 세상과 시간 밖의 세상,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세간과 출세간 그래요. 여러분 효라는 글자를 한번 보세요. 효라는 글자. 효라는 글자 보면은 흑토. 이 한자라는 게 전부 다 중국에서 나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흑토 밑에 아들 자자가 들어있어요. 흑토 밑에 아들 자자라는 건 무슨 말씀인 거 아니? 예, 유가에서는 땅을 <clears throat> 아주 중요시합니다. 땅을 중요시해요. 네, 땅을 중요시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clears throat> 유가의 어떤 영향력을 많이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조상님들 성묘를 가는 거, 또 벌초. 1년에 한 번씩 벌초합니다. 그죠? 한 번씩 벌초를 하는데 구정 때 합니다. 이 벌초는 또 뭐냐? 우리 마음에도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잡초가 많이 난다고 그랬습니다. 이 유가에서는 그러니까 성묘도 하고 제사도 지내고 뭐 홍동백선 해가지고 이제 제사의식을 봉행합니다. 근데 불가는 좀 이제 패턴이 달라요. 그 공자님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살아있는 중생들의 세계도 잘 모르는데 죽은 어떤 그런 <laughs> 영혼들의 세계를 내가 뭘 어떻게 하냐. 그래가지고 유가에서는 뭐냐면 그냥 제사의식으로 이렇게 하죠. 근데 불가에서는 영혼들의 천도란 말을 많이 합니다. 근데 이게 좀 생각을 해봐야 될 점이 있는데, 그러니까 불가에서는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를 같이 놓고 봅니다. 하나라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clears throat> 이른바 유가에선 제사를 지낼지언정 땅에 어떤 그런 묘지에 대한 어떤, 근데 이 화장에도 이게 또 영향력이 있어요. 화장에는 뭐냐면, 불가에서는 화장을 합니다. 근데 어떻게 돼요? 유가에서는 뭐라 매장을 하잖아요. 기독교에서도 뭐죠? 뭐 3일 만에 부활하셨다 어떻게 해서 그래서 이제 그들도 매장을 합니다. 근데 요즘엔 대체로 보면 어떤 풍토입니까? 대체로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매장이 옳은 겁니까? 화장이 옳은 겁니까? <laughs> 뭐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근데 사실은 종교가 다르니까 어떤 그런 창조주들이 어떤 그런 내놓은 창조들이 어떻게 얘기하는 그런 교리가 좀 다른 거죠. 그래서 그러죠. 그러니까 유가에서는 묘지를 꼭 봉분을 써서 묘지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전부 다 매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매장을 하니까 1년에 한 번씩 벌초하고 효도랑 효적 글자 자체도 땅에다가 땅에 아들 자자를 쓰잖아요. 그죠? 효도. 근데 불가에서는 뭐냐면 이른바 추석날 제사를 지냅니다. 천도제를 지냅니다. 그러니까 영가들을 확실히 신뢰하는 마음으로 왕생을 하시오 하는 마음으로 말이죠. 그래서 이제 좀 패턴이 다른데 매장이라거나 혹은 무슨 화장이라거나 또 뭐 풍장, 수장 여러 가지 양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른바 말하면 좀 생각해야 될 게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묘지에 귀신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돌아가신 지 오래됐는데 그 묘지 쓰는 건 왜 그렇습니까? 네, 근데 이제 음양오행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유가에서는 음양이란 말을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계를 양택, 눈에 보이는 세계라서 양택, 우리가 사는 주거의 어떤 세계를 눈에 보인다고 해서 양택이라고 그러고 돌아가신 분들의 그 묘지를 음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양택이니 음택이니 해서 묘지에 귀신이 있느냐 없느냐, 부처님 경에 보면 아마 부처님 당시도 질문이 있었나 봐요. 부처님께서 묘지에 귀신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없는 경우 어떡합니까? 근데 없는지 있는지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전부 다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 제사 공덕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불가에서는 전부 다 뭐라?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게 색즉시공 공즉색이니까 하나니까요. 그래서 추석날 제사 지내는 거. 불교에서는 제라고 그러죠. 천도제. 응? 그래서 보통 성묘 가서 이 잡초를 전부 다 제거하고 벌초라고 그러죠. 벌초라는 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일종의 참의 의미가 있습니다. 내 마음 가운데 번뇌 망상들이 전부 다 뭐죠? 번뇌 망상들이 전부 다 우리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부정적인 생각들이 전부 다 이제 뭔가 참회합니다. 한 해 동안 여러 가지로 많은 도움을 주셨는데 우리가 그렇지 못했습니다. 뭐 그런 의미도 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하나만 더 덧붙여서 제가 말씀드리면 음양오행이라는 얘기했잖아요. 음양오행. 이른바 말하면 목화토금수. 이 관상 같은 것도 그렇습니다. 사람들 보면 말씀이죠. 대체로 보면 이 목형이라고 해서 얼굴 하관 이렇게 얼굴이 좀 길쭉한 사람 있잖아요. 그죠? 얼굴이 길쭉한 사람들은 대체로 뭐냐면 끈기가 강하다든지 말이죠. 뭐 또 뭐 내 얼굴이 네모난 사람도 있어요. 그죠? 그런 사람들은 뭐냐면 대체로 실천형이다. 의지가 굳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 뭐 턱이 뾰족한 사람들. 이제 보통 그런 인상을 가진 사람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사람은 꼭 그렇지 않더라도 뭐 아이디어가 번쩍인다. 뭐 무슨 뭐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또 동그랗고 동글동글한 사람들, 뭐 속이 있고 신중하다 뭐 얘기합니다. 근데 사실은 음양오행 같은 건 이제 아니 그 공자님은 어떻다 그랬습니까? 공자님은 주역을 뭐라 가죽끈이 3번 끊어질 정도로 주역을 공부를 많이 한 분이죠. 근데 우리가 하나만 딱 더 말씀드리면 뭐냐면, 예전에 오래전에 여러분 제가 그 얘기를 들으니까 상당히 모모한 재벌 총수였습니다. 이 사람은 그 참 재미난 얘기인데 동물의 왕국이라는 그 텔레비에서 방영한 거 있죠. 그걸 아주 심취해서 끊임없이 그걸 봤다고 그럽니다. 네, 아는 분들은 알아요. 근데 이분은 뭐냐? 동물의 왕국의 동물들을 보면서 사람들 인상 있잖아요. 인상이 동물들하고 어수비슷한 차원이 있거든요, 이게. 그래서 동물들의 그 끈기나 동물들의 어떤 그 품성을 보고 사람을 뭔가 이렇게 픽업하고 또 기용하고 그랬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추석은 정말 의미로운 한가위 둥그렇게 그냥 달이 뭐 올해의 추석은 뭐 얼마나 날씨가 좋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둥그런 달이 떠 있는데 그 달을 바라보면서 한 해 감사로움을 그렇게 조상님께 올리면서 또 한 해 정말 잘 지냈습니다. 조상님 감사합니다. 조상님들 부디 왕생을 하십시오 하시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추석절, 추석 명절을 잘 보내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항상 드린 말씀인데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많이 성원해 주시면 더욱더 힘이 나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